프로야구 롯데 자이언츠의 프랜차이즈 스타인 박정태가 만취 상태에서 운전을 하다 경찰에 적발됐습니다. 십팔 일 부산 금정경찰서는 특정 범죄 가중처벌법 위반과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로 박씨를 불구속 입건하고 조사 중이라 밝혔습니다. 경찰에 따르면 박씨는 지인들과 술을 마신 뒤 이날 오전 공공 시 삼십오 분께 부산 금정구 청룡동 범어사 사거리 인근 편의점 앞에 자신의 승용차를 세워둔 후 대리운전기사를 불렀습니다. 대리운전기사를 부르던 중 시내버스 운전기사는 길가에 세워둔 박씨 차량 때문에 운행이 불편하다며 경음기를 울렸습니다. 박씨는 이후 버스기사와 시비가 붙었고 시내버스에 올라탔습니다. 박씨는 버스 운전기사에게 욕설을 하면서 운행 중인 버스 운전대를 꺾는 등 운행을 방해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박씨가 운전을 방해하며 버스기사와 다투는 동안 버스는 약 육백 미터를 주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당시 버스 안에는 승객 네 명에서 다섯 명이 탑승한 상태였습니다. 박씨는 운전면허 취소 해당 수치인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삼일 퍼센트 상태에서 자신의 카니발 차량을 십에서 이십 미터 운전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. 경찰은 박씨를 현행범으로 체포한 후 일 차 조사를 마친 뒤 귀가 조치시켰습니다. 이후 박씨와 운전기사를 상대로 추가 조사를 벌인 뒤에 처벌 수위를 결정할 방침입니다.